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올란도 블룸, 에바 그린, 또 리암 니슨 등이 주연한 킹덤 오브 헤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중세시대 제이 차 십자군 전쟁이 배경입니다. 일 차 십자군 전쟁은 기독교 국가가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함으로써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 차 십자군 전쟁에서는 살라딘이라는 강력하고 유능한 술탄이 이슬람 세계에 등장해 전세를 역전시켜 버립니다. 팔레스타인의 거의 모든 지역을 회복한 살라딘의 이슬람 군대는 다시 예루살렘을 수복하려고 합니다. 치열하게 양 진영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때 발리안이라는 지혜로운 영주가 살라딘과 협상을 합니다. 이 협상에 따라 살라딘을 중심으로 하는 이슬람 세력은 다시 예루살렘을 얻게 되고 예루살렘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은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영화에서 저는 발리안과 살라딘이 협상을 타결하고 헤어지면서 나눈 대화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발리안이 살리단에게, 살라딘에게 묻습니다. What is Jerusalem worth? 예루살렘이란 게 뭡니까? 이 말은 도대체 이 도시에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 도시를 두고 이렇게까지 기독교와 이슬람이 치열하게 싸웁니까? 라는 의미입니다. 살라딘이 대답합니다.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몇 발자국 걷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이지.
예수, 예루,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everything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은 자신들의 가족과 생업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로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유대 민족을 구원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의 왕이 되셨을 때 자신들은 요직을 차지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예루살렘에 데리고 가실 때 그들은 정치적 꿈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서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은 다음과 같이 예수님께 청탁합니다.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도 예루살렘에 예수님과 함께 올라가는 제자들의 동기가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한국어 번역은 점잖습니다. 원어를 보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유는 고난받고 죽으러 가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베드로가 욱했습니다. 그래서 위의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로 불러놓고 호되게 혼내는 장면입니다. 심하게 대드는 장면입니다. 제가 원어의 뉘앙스를 살려 위에 베드로의 말을 재해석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가족 버리고 생계수단인 배도 버리고 우리 인생 당신한테 모두 걸었는데 지금 와서 무슨 소리 합니까? 다시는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당신이 말하는 대로 일이 흘러가면 안 됩니다. 이런 면에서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everything이었습니다. 모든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드림을 꿈꾸며 예루살렘으로 향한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은 제자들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흘러갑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전혀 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갈릴리와 사마리아 그리고 이방 땅에서는 온갖 기적을 행하시는 능력자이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는 무기력하셨습니다. 아무런 이적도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활약을 잔뜩 기대했지만 그들의 스승은 예루살렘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 버리셨습니다. 결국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글로바와 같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관계 때문에 자신들도, 자신들도 고초를 당할까봐 두려워 숨어 버렸습니다. 자신들이 스스로 모셨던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 되면 한자리 차지하려던 제자들의 예루살렘 드림은 이렇게 일장춘몽으로 끝이 났습니다. 제자들에게 모든 것이었던 예루살렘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고 상처와 절망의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인생은 예루살렘에서 끝이 난 듯 보였습니다. 이것은 여기서 예루살렘은 신앙의 동기 또는 목적, 그리고 신앙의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만사형통하고 마음이 평안하며 잘 먹고 잘 살 것이라고 생각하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막상 예수 믿으니까 어떻습니까? 신경 쓰지 않아야 할 부분도 신경 써야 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유가 너무 많이 제약되지 않습니까? 말도 함부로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회사 안에서 불이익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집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특히 혼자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그리고 배우자에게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 호구 잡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이익이 생기고 삶에 고난이 닥치면 우리 또한 제자들처럼 좌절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순간 우리의 모든 것처럼 여겨졌던 예수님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제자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삶에 대한 무의미와 두려움에 빠져 삽니다. 진 에드워드라는 성경 스토리텔링 작가가 세례 요한에 관한 책인 사무실의 죄수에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독자들에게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대대로 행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분을 계속 따르시겠습니까?
진 에드워드의 이 질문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내내 우리에게 들려오는 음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순간 제자들은 위의 질문에 대해 no라고 그들의 행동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줄만 알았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처럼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예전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참 다행인 것은 신앙으로 인해 상처받고 좌절해 있는 제자들에게 먼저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고 다시 비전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상처와 절망을 잘 아시는 주님이 그들에게 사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이 말씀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상처와 절망을 가져다 준 신앙의 자리일지라도 떠나지 말아라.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복음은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실패한 자들에게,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선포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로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상처와 절망의 그 깨어진 심령 안에서 성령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가장 큰 선물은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예루살렘 즉 신앙의 자리에서, 자리에서 머물러 있어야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을 때 상처와 절망의 자리는 다시 everything이 됩니다. 세상적 관점으로 보면 예수님은 nothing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관점에서 보면 예루살렘은 everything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그 자체로는 팔레스타인의 한 도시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도시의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전 세계 유일 신자들이 죽기 전에는 한 번쯤은 꼭 가고 싶은 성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예루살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곳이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장소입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으로 처음으로 교회가 탄생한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예루살렘이 의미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 부활, 성령 강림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십자가, 부활, 성령입니다. 즉 복음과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루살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됩니다. 하지만 복음과 성령 충만한 삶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의 수단이 되어버린다면 우리의 예루살렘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화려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안에 십자가, 부활, 성령이 없다면 그 교회의 모든 것은 nothing이 되어버립니다. 단지 돌로 지은 건물 안에서 사람들이 모임을 가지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면 아무리 교회가 작고 적은 사람들이 모인다 할지라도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이 있다면 그 교회는 everything이 됩니다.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도들의 행동 하나는, 하나하나는 신적인 의미가 됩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가정은 예루살렘, 즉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입니다. 가정 안에 십자가, 부활, 성령이 없다면 가정은 여러분에게 nothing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 가정 안에 십자가, 부활, 성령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에게 everything입니다. 때론 가정이, 교회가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이 복음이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 보십시오. 만약 그렇다면, 즉 믿음을 상실했다면 그 상실한 믿음 때문에 그곳에서 슬퍼하시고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먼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달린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 부활시킬 것이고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가끔씩 예수 믿는 것이 상처와 절망의 자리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자리를 떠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바로 이 상처와 절망의 자리임을 늘 기억하며 하늘에서 오는 위로의 성령님을 날마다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교회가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 충만을 담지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날마다 거듭날 수 있도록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